은혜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에도 깨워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새벽기도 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를 향한 믿음과 주로부터 임하는 평강과 기쁨이 우리 심령 가운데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험악하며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며 넉넉히 이길 힘을 부어주시고 오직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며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구원이 되시며 위로와 소망이 되시는 주님, 이 새벽 기도의 시간 주님만 홀로 임재하시며 영광 받아주시고 영광 나타내 주옵소서. 주님의 함께하심, 주님의 임재와 영광만을 이 시간 갈망합니다. 우리의 헛된 욕망과 죄악된 삶을 내려놓고 거룩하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 신령한 복된 사귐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여전히 약하고 부족하며 지혜가 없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들이 오니 오셔서 주의 도우심과 힘과 능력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 주의 말씀 앞에 섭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선포되어 들려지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따르고 지키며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민수기 십팔 장입니다. 민수기 십팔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사십, 어, 이백이십오 쪽입니다. 구약성경 이백이십오 쪽, 어, 민수기 십팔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조상의 가문은 성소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요 너와 네 아들들은 너희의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니라. 레위인은 네 직무와 장막의 모든 직무를 지키려니와 성소의 기구와 제단에는 가까이 하지 못하리니 두렵건대 그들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이와 같이 너희는 성소의 직무와 제단의 직무를 다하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라.
읽겠습니다. 너와 네 아들들은 제단과 휘장 안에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지켜 섬기라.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거기 가까이 하는 외인은 죽임을 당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월요일 새벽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도우심과 선하신 인도하심 가운데 평안하시고 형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구약성경 민수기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오늘은 십팔 장 일 절에서 칠 절 제사장과 레위인의 직무에 관한 말씀입니다. 일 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조상의 가문은 성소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요 너와 네 아들들은 너희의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니라. 아멘. 먼저 민수기 십팔 장만의 특별한 어, 특이한 그런 부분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데 그것은 바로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라는 표현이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어, 민수기 십팔 장에는 방금 읽은 일 절과 또 팔 절 또 이십 절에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라는 표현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계속해서 민수기 말씀 살펴본 것처럼 보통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라는 표현이 사용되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실 것이 있어도 모세에게 먼저 말씀하신 후에 그것을 모세가 아론에게 전달하도록 하셨었습니다. 그런데 민수기 십팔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직접 말씀해 주시면서 제사장과 또 레위인의 직무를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아론에게 직접 말씀하시고 또 세 번이나 반복해서 이것이 기록하게 하신 것은 분명 특별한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 뜻을 두 가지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아론에게 더욱 확실하게 그의 사명과 책임을 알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출애굽기 사 장에서 모세를 위해서 돕는 자로 그의 형 아론을 붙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고자 하셨는데 모세는 자기 입이 뻣뻣하고 또 혀가 둔하다는 핑계를 대면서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못하겠다고 계속해서 버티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향해 노하시면서 말 잘하는 그의 형 아론을 모세의 입이 되도록 돕는 자로 붙여주시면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그 후에 출애굽기 이십팔 장에서 처음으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할 것임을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민수기 십팔 장에 이르기까지, 오늘 본문에 이르기까지 아론은 그에게 맡기신 사명 또 직분과 책임에 대해서 하나님께 직접 들은 적이 없었던 것이라는 겁니다. 이로 인해서 발생했던 문제가 민수기 십이 장에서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했을 때 미리암과 함께 아론이 모세를 비방했었던 사건이었고, 이와 같은 맥락의 문제가 십육 장에서 레위인의 이 자손인 고라를 비롯한 일부 이스라엘 사람들의 반역이었습니다. 미리암과 아론 또 고라와 다단, 아비람의 공통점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을 모세처럼 직접 대면하여 경험하지 못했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자신들을 모세와 비교하고 또 아론과 당당히 비교하면서 오히려 그들을 세우신 하나님을 거스르고 거역하는 결과를 낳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인간의 연약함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이 직접 듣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하면 잘 들으려 하지 않고 받아들이죠, 받아들이려 하지 않고 믿으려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국한된 것이 아니고 사람들끼리의 사이에서도 그렇죠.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방법이 아니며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것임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 방법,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그렇게 행하시는 일들을 하나님 때문에 믿고 따르며 순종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때나 지금이나 하나님의 뜻대로 사람, 하나님의 사람들을 부르시고 세우셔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하나님의 사람들도 연약해서 범죄를 저지를 수도 있겠습니다. 모세가 이방 여인을 취했을 때 그것은 분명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며 범죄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모세가 아닌 하나님의 종 모세를 비방하는 미리암과 아론을 책망하셨었습니다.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사람의 어떠함보다 하나님의 어떠함이 더 우선하며 중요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 믿음 생활 또 교회 생활에서도 마찬가지로 사람에게 집중하기보다 하나님께 더 집중하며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또 생각하고 분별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더 나아가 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지 않으셨더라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들의 말을 하나님의 뜻으로 말씀으로 우리가 듣고 받아들이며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꼭 이렇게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며 또 사명을 감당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런 사람의 연약함을 하나님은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성소를 지키며 제사를 관장하는 아주 중요한 이 사명, 직분을 맡기신 아론에게 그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다시 그의 사명과 책임을 알려주시되 착각하지 않고 혼동하지 않도록 확실하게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면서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어, 이어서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특별히 아론에게 직접 말씀하신 그 이유, 이스라엘을 위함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민수기 십육 장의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이 반역의 사건에 이어서 계속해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하나님께 반역했습니다. 그 결과 고라의 일로 죽은 자 외에 염병으로 죽은 사람이 만 사천칠백 명이나 되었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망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바로 앞부분이 민수기 십칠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십칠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입니다. 십팔 장 일 절 바로 위에 함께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죽게 되었나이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가까이 나아가는 자 곧 여호와의 성막에 가까이 나아가는 자마다 다 죽사오니 우리가 다 망하여야 하리이까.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절망스러운 탄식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으로서 하나님께서는 직접 택하여 세우신 이 아론에게 그의 사명과 책임을 말씀하시며 이것을 이스라엘도 알 수 있도록 아론에게 직접 말씀하고 계신 것이고, 또한 그들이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자마다 죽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을 아론을 통해 다시 한 번 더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성막에 가까이 나아가며 죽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고 또 아론에게 말씀하신 대로 성소는 제사장 아론과 그의 아들들만, 또 레위인들은 성, 성소 밖의 장막의 모든 일과 회막의 직무만을 감당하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은 사람들은 성소와 성막에 가까이 하지 않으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의 진노가 미치지 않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과 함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성소에 대한 죄, 제사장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시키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사명을 맡기시고 직분을 주신 자들의 책임으로 그들에게 맡겨주신다는 것이죠. 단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그 죄를 국한시키는 것이 아니고 성소와 제사장의 직분을 맡긴 자들에게 그 죄에 대한 책임을 함께 맡겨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것 또한 누굴 위한 것이겠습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것입니다. 잘못은 자기들이 했지만 뻔뻔하게도 모세를 향해서 보소서 우리는 죽게 되었나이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우리가 다 망하여야 하리이까 이렇게 말하는 무지하고 연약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들에게 더 큰 책임을 맡겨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처럼 크신 은혜와 긍휼로 무지하고 연약한 인생을 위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며 우리를 위하시는 은혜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을 신뢰하시며 더욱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하시며 순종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고 세우심을 받아 사명자로 또 직분자로 살아가고 계시다면 그에 따른 책임이 분명 우리에게 따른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치 마태복음에 나오는 달란트 비유에서 주인이 종들에게 자유 소유, 자기 소유를 맡기고 떠난 후에 그것을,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오랜 시간이 흘러 결산하게 되는 것처럼 우리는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과 직분을 결산하게 되는 날을 맞이하게 될 것이며 그것에 대한 책임을 우리에게서 하나님이 찾을 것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때 악하고 무익한 종이 아닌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잘하였다 칭찬 들으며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사명과 직분은 오늘 본문 칠 절에서도 말씀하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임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때론 책임감 때문에 너무 부담스럽고 무겁고 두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분명 하나님이 특별히 사명을 주시고 직분을 주신 것은 우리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새벽기도 성도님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과 직분은 하나님의 선물임을 신뢰하시면서 언제나 감사하시고 충성되이 기쁨으로 감당하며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은 제사장들에게 그들을 돕는 레위인들을 선물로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돕는 자들을 또한 선물로 주셨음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 옆에 두신 지체들을 하나님의 선물로 믿으시고 무관심이나 또 미움과 시기 질투가 아니라 서로 사랑하며 또 서로 도우며 그렇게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충성되이 감당하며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이 되며 또 아름답고 행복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도 우리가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귀한 은혜와 축복을 풍성히 받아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함께 들으신 말씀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기도 제목 내신 두 가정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양지욱 집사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가정, 또 허락하신 복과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복된 미래에 인도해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임창수 권사님 남편의 구원과 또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수아선우 서연 준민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도록 또 성령 충만과 말씀 순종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과 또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특별히 병상에 계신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우이동교회와 우리 나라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